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전도 훈련시키시는 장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죠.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그 현장에서 행동을 해야 되는지 그 지침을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얻는 몇 가지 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절에서부터 4절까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5절의 상반절까지 보시면 예수께서 이 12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오늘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보내시죠. 우리 성경에 보면 우리 예수님은 크게 부르시고 보내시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르신다라고 하는 것은 제자로 부르시는 거죠. 제자로 부르셔서 그 사람을 양육시키시고 훈련시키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 목적에 맞게 준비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보낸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께서 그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파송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우리가 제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또한 보내심을 받은 자들은 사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다 함께 모여있고 앉아있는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지 않고서는 우리 모두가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 통해서 아, 우리 주님께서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셨구나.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양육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가 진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성도인가, 내 안에 열매가 보이지 않는데 내가 정말 주님의 자녀인가라고 하는 그런 의문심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감정에 기반하기 때문에 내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일이 있거나 아니면 내 안에 여러 가지 죄의 패턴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개선되지 않을 때 우리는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 믿음이 진짜인가라고 하는 그런 의심을 갖게 됩니다. 오늘 말씀 함께 나누고 있는 분들 안에서도 그런 의심이 있는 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새벽에 영상을 켜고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 또한 이 자리에 나와서 우리가 함께 예배한다라는 것, 이 모든 것은 우리 주님께서 부르시지 아니하시면 할 수 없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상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그렇게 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양육하시고 훈련하신 이후에 우리를 삶의 자리에서 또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자리에서 사명을 주시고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우리가 원어적으로 보면 에클라시아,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모임이죠. 그래서 교회 자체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 공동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그냥 부르셔서 그냥 우리를 파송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권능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주 놀랍습니다. 우리 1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는데 그들을 보내시기 위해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 이러한 권능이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권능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안에 성령께서 거하시죠. 성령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오늘 말씀처럼 귀신을 제하고 약한 것을 고치는 그런 권능을 주십니다. 보통 우리가 심부름을 보낼 때 그냥 보내지 않죠. 심부름 보낼 때 심부름 리스트와 함께 꼭 주는 것이 바로 돈입니다. 만약에 심부름 보내면서 돈을 주지 않았다, 그것은 깡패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시는데 우리가 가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을 이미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시는 그 자리에 우리가 사용해야 할 능력을 이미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또한 파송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것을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현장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면 감정적으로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그때 나의 감정이 좀 힘들어서인 걸 수도 있지만 또한 오늘 말씀처럼 영적인 존재, 귀신이 그런 마음을 들게 할 때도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일이 왜 일어났나를 살펴보고, 그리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나의 정신을 깨울 뿐만이 아니라 또한 기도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신을 제어하고 또한 약한 것까지 낫게 하는 권능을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고 생각하고 사용할 때 우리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송하시는데 그냥 파송하실 뿐만이 아니라 두 번째로 나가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전략을 주십니다. 우리가 파송을 받고 나갔다면 승리해야 되지 않습니까? 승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바로 전략이죠. 모든 승리는 지략에 있음에 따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보내실 때 권능만 주신 것이 아니라 또한 그들에게 지략을 주셨습니다. 가이드를 주시죠. 그리고 그 지혜를 가지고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아주 분명한 지침을 주십니다. 이 지침이 오늘 우리의 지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럼 그 지침을 우리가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 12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6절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오늘 보시면 예수님께서 12를 이제 보내시는데 명하여 이르시되 첫 번째로 말씀하시는 direction이 무엇이냐면 사마리아인 고을에 들어가지 말고 이방인의 길로도 들어가지 말고 6절에 아주 중요한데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우선순위에 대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너희에게 권능이 임하면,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시는데 그 안에도 우선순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당시 일단 잃어버린 이스라엘 양을 찾아서 내가 왔기 때문에 너희에게 지금 이 시간에는 이방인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또한 사마리아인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대상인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내가 너희를 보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히려라고 하는 것은 성경 우리 한글 번역에서는 오히려라고 되어 있지만 이 안에 원뜻은 너희는 먼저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우선순위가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도 우선순위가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유한합니다. 장소적으로도 유한한 존재이고 또한 시간적으로도 유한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쓸 수 있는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사명자로 살게 하시는 데에 오늘 내 삶의 우선순위는 무엇인가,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의 삶은 정리가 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능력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첫 번째 자리가 어디입니까? 바로 가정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가정에 보내셨는데 이 가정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역할은 무엇인가? 오늘 나의 섬김을 통해서 감동받아야 할 내 가족 구성원은 누구인가? 이런 생각을 우리가 먼저 하고 가정에서부터 섬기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일터죠. 일터는 나의 생업을 위한 장소일 뿐만이 아니라 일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교지로 보내신 사역의 자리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일터로 보내시는데 오늘 일터 안에서 내가 오늘 누구를 섬길 것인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을 전할 때 기준 중에 하나가 상대방이 나를 좀 더 편하게 할 사람인가 혹은 내가 불편한 사람인가입니다. 얼굴 보고 보통 판단하죠. 뭔가 좀 어려 보인다 그러면 우리 이 사람은 아직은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고, 좀 좋아 보이고 부드러워 보이면 오늘 이 사람은 내가 뭔가 복음을 전할 수도 있고 섬기면 무슨 열매가 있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일터에서 내가 섬겨야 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제가 품어야 되는데 그 향기로 예수님을 알게 해야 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산다면 오늘 내가 섬겨야 할 우선순위를 하나님께서 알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7절에서부터 계속 보겠습니다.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파송받은 그곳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시는데 아주 명확하죠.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전파해라. 이것은 복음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언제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너희가 준비하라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는 것 해보면 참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다 아는 것 같은데 사실 전문적인 훈련을 받지 않으면 사실 복음 전파하는 것이 쉽지가 않죠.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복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실 뿐만이 아니라 또한 중요한 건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복음을 써 내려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예수님 만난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은혜 받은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 경험이 간증이 돼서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감동과 또한 치유를 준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현대인에게 육체적 질병도 아주 무섭지만 요즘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심적 고통과 정신적 아픔이죠. 심적 고통과 정신적 아픔은 스스로의 생명도 앗아가게 할 만큼 무지하게 무섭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 우리가 따라서 내 안에 우리 주님께서 써내려가신 복음을 함께 증거하고 그것을 나눌 때 그 복음이 내 안에 쓰신 하나님의 이야기가 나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1절에 우리 주님께서 권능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문법적으로 보면 미완료 동사입니다. 이것은 한 번 주고 마쳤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계속해서 주신다. 우리가 사명자로 살아가면 우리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그 권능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권능을 하나님께 구하고 사용하면 오늘도 나를 통해서 귀신이 떠나가고 마음에 병든 자가 치유함을 얻고 또한 몸에 병든 자가 낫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주님께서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우리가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데 정말 가져야 할 의식이 있다면 바로 은혜 의식이죠.
우리가 받은 이 구원, 이것은 선물입니다. 에베소 2장 8절에서 9절에 보시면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선물로 이 구원을 받았다. 근데 우리 주님께서 이 구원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선물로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내가 받은 사랑을 내가 아무런 공로 없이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나눠주는 은혜의식, 이것이 있을 때 우리는 상대방이 때로는 좀 무례하게 한다고 할지라도 은혜의식을 가지고 넓은 마음을 가진 채 우리는 그들을 한 명 한 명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주님께서 노방전도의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우리의 삶의 이 전도의 현장은 두 가지죠. 하나는 노방전도와 관계 전도입니다. 근데 요즘 이 시대에는 노방전도하는 것이 참 쉽지가 않죠. 예. 오늘 말씀에도 보시면 우리 주님께서 제자를 보내시는데 이 장면을 동일하게 서술하고 있는 마가복음과 그리고 누가복음에 보시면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우리 주님께서 보내십니다. 근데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 그렇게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노방전도하는 거 쉽나요? 쉽지가 않죠. 예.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보내심을 받은 사람으로서 우리 주님을 증거해야 되는가? 바로 관계죠. 그 관계를 은혜 의식을 가지고 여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다른 사람이 조금 더 무례한 말을 하고 무례한 행동을 한다고 할지라도 은혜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거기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말로, 친절함으로 그들을 섬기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과 우리의 태도와 우리 은혜 의식을 사용하셔서 주의 일들을 이루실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부터 보시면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하나님께서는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너무 너희 모습을 치장하는 데에 그리고 준비하는 데에 너무 공을 들이지 말아라. 오늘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 자리에 가실 때 너무 치장하거나 너무 힘을 주시지는 않지만 그래도 중요한 건 단정하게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예, 필요한 단정함이 있어야 되죠. 그러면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너희가 그것을 하는 데 있어서 섬김을 받는 것에 그렇게 마음을 어렵게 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는 일꾼에게 필요한 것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에게 순종을 요구하시는데 우리가 그 순종에 내 자신을 완전히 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그렇게 했을 때 나에게 손해가 올까?
내 생업에 손해가 올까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날 나에게 주시는 순종에 우리가 주저주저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시면 사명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신다. 이러한 담대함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대사죠. 하나님의 대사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왕 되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그대로 메신저로 전하는 것이고, 그리고 분쟁이 있는 곳에 왕의 권위를 가지고 화해를 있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왕의 메신저, 대사가 갖는 특권 중에 하나가 나라로부터 공급을 받는 것이죠. 마태복음에서 아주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땅에 왕으로 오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일꾼에게 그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신다. 필요한 만큼 주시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것에 순종해서 우리의 역량이 커지면 하나님은 그것에 맞게 더 많은 것을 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 주시는 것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순종하고 주님께 의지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이 땅에 세우셨는데, 또한 하나님의 대사로 이 땅에 보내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고자 하는 것을 제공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고3 때 감기를 안 걸렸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열심히 일하시면서 감기 예방에 비타민 C가 좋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시고 매일매일 오렌지 주스 있죠? 냉장 주스. 그 1000ml짜리를 매일 2개씩 배달을 시키셨습니다. 제가 하는 것은 단순하죠. 우리 부모님께서 시켜주신 오렌지 주스 2통을 매일매일 <laughs> 마시고 공부하는 것. 저는 지금 제 본분, 우리 부모님께서 지금 공부하기 원하는 것을 하는 데에 제공해 주시는 것, 오렌지 주스 2통을 항상 마셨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오렌지 주스를 통해서 감기 한번 안 걸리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사용하시는데 우리를 건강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또한 우리를 하나님 뜻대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것에 필요한 것을 주신다는 사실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담대하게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보내신 그 자리에서 사도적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부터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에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이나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 버리라. 11절에 보시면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내시는데, 그리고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케 하시는데 이미 우리가 만날 대상자도 준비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을 평화의 사람이라고 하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보내신 그 자리에 평화의 사람을 미리 준비시키십니다. 그 하나의 예가 우리 사도행전 16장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성령에 붙들려서 성령의 순종함으로 원래 전도의 계획을 이제 변경해서 빌립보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그날 이제 안식일이 돼서 기도할 처소를 찾죠. 그때 만나게 된 사람이 누구십니까? 바로 옷감장수 루디아죠. 루디아를 통해서 기도의 처소를 얻게 되고, 또한 루디아의 그 가정이 예수님을 믿고 빌립보 교회에 처음 시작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또는 이 산업에 내가 있는 곳에 또한 목장에 평화의 사람을 미리 주셨다는 사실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그 기준은 외모도 아니요, 돈도 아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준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누가 평화의 사람인지 알게 하신다. 그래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오늘 제가 함께할 평화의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 보시면 11절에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라고 했죠. 머물라, 머물라. 그 말은 거기 그 사람과 더 시간을 보내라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전도에는 노방전도가 있고 관계전도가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시게 하고 그리고 교제하게 하시는 그 평화의 사람과 깊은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섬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것, 그들에게 평안을 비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샬롬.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는 하나님의 샬롬, 하나님의 평화가 필요하죠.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주신 것이 바로 평화입니다. 막힌 담을 허셨죠. 그 막힌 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셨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을 허셨습니다. 막힌 담이 있을 때는 항상 긴장 상태입니다. 긴장이 있을 때 평화가 있나요? 그렇지 않죠. 하지만 이 막힌 담이 허물어졌을 때 우리에게 긴장이 사라지고 평화가 오는 것입니다. 이 평화를 사람들에게 빌어 주어라. 우리 주님께서 완성하신 평화, 이 평화가 이 시대에 필요한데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는 자들에게 그 평화를 나눠주길 원하십니다. 오늘 나의 아이덴티티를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평화를 전하는 사람이야. 우리 주님의 평화를 전하는 사람이야. 나는 한 남편의 아내이고 또한 한 자녀의 어머니이고 또한 비즈니스 사업장에서 사업자이고 여러 가지 역할과 직책이 있지만 나의 진짜의 직책은 평화를 전하는 사람이야. 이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삶의 현장에 나아갈 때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평화가 확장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줄 믿습니다. 우울증에 있었던 사람들이 평화를 경험할 줄 믿습니다. 삶에 소망이 없는 자가 소망을 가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내가 평화를 빌어주고 하는데 따라오지 않는 사람들은 놔두십시오. 아직 준비가 되지 않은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13절에 보시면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이것은 유대인의 관습 중에 하나이거든요. 이런 겁니다. 난 너희와 전혀 상관이 없어. 뭐 이런 이제 유대인의 관습인데 우리 주님께서 그런 마음으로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깨끗하게 물러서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는 그 전에 정말 수많은 스토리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스토리 중에 하나로 나를 그냥 사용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추수꾼으로 추수한 밭에 보내셨는데 아직 이 곡식은 익지 않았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고 상처받지 마시고 그냥 깨끗하게 물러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강준민 목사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죠. 우리가 뭔가를 이야기하고 거절받았을 때 내 존재 자체가 거절받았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 메시지가 거절받았다고 생각을 해라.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가 호의를 베풀었고 내가 섬겼지만 그것을 호의로 아름다운 선물로 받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에 실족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를 거부한 것이 아니라 아, 내가 궁극적으로 전하려고 하는 복음을 거부한 것이구나. 깨끗하게 물러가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타이밍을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고 우리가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야 된 이유가 그것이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것입니다. 복음을 전했고 들었는데 그것을 거부한 사람에게는 거기에 마땅한 결과가 있다. 우리는 우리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죠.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오늘 말씀처럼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먼저 은혜 받게 하셨습니다. 근데 그런 우리가 거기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것에 대한 책임은 더욱더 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책임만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다. 그것을 위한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리고 그것을 위한 지침과 전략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미 승리를 주신 것입니다. 100점으로 시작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그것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고 내가 하느냐 안 하느냐. 오늘도 순종함으로 우리를 부르신 우리 주님, 그리고 우리를 보내신 우리 주님과 함께 아름다운 하나님의 스토리를 써내려가시는 복된 주님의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